천멸중공!
천멸중공!
하늘이 중공을 멸하리라. 천인 공노할 역겨운 극좌 매국노들이 온갖 사기 술수와 기만으로 대한민국 합법정부의 행정부를 유린하고 결국에는 권력을 불법 반헌법적으로 찬탈하였고, 입법부는 이미 양심과 영혼까지 팔아먹은 종북 종중 매국노 범죄자들에 의해 역겨운 도적대 소굴이 된 지 오래며, 이 미친 범죄자들이 이제는 사법부를 증발시켜버리겠다고 공공연히 겁박하고 드니 과연 이 망조가 든 대한민국의 국운은 여기까지인가?
예, 성격 많이 나왔습니다.
국부와 국가의 존립 기반이 통째로 중공에 넘어가는데도, 서해 영공 침략을 백주 대낮에 벌이는데도 간첩들이 아무 처벌도 책임도 없이 활개치고 설치고 다니는데도 그토록 정의와 공정을 부르짖던 그 역겨운 주둥이들을 꾹 다물어 침묵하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국가의 빗장까지 활짝 열어제꼈다.
배우님 많이 바쁘셨죠? 제왕절개.
거주지도 방문 목적도 신분도 묻지 않는다.
굉장히 똑똑한 청년이에요.
21세기 3대 악의 축이 한데 모여 감히 천기를 거스르는 영생 음모를 논하며 사악한 미소가 그 낯짝에 만개한데, 이런 사악하고 역겨운 악의 세력에 완전히 부역하고 매국하기로 하였으니 피가 끓어오르고 밤잠을 못 이룬다. 세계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저질 집단 떼거지가 집단으로 쏟아지기 일보 직전에 국가 전산 시스템이 통째로 마비되었다니 이 얼마나 수상하고 이상한 공작인가.
그렇죠. 한남동 돌격대장 기억나시죠?
지금은 악인들이 웃지만 악인들의 길을 꺾어버리시는 천주님의 진노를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저 청년이 너무 이뻐.
그들의 오만한 비소와 맹소가 패망의 절규와 비명으로 바뀔 때 이 역겨운 악의 세력에 부역하고 영혼을 팔아넘긴 부역자와 매국노들 또한 하느님의 진노로부터 결코 무사하지 못하리라. 더러운 권력에 굴종하고 부역한 언론, 법조인, 지식인, 종교인들도 패망을 면치 못하리라. 도대체 중공의 피비린내 나는 위안화가 얼마나 달콤하기에 지성도 양심도 국가도 영혼도 팔아넘겼는가.
명절 시사가세요. 예, 맞아요.
매국과 부역의 대가는 얼마였는가? 한때 견고한 치안과 국민들의 양심이 살아 숨쉬던 아름다운 대한민국이 그 무죄함을 잃어버렸다. 거짓과 사기가 전략이 되고 보상받는 시대가 되었고, 전에는 듣지도 못했던 종류와 빈도로 중압범죄에 온 국토가 씨름하며 주택과 구석구석과 특히 청년 청소년들의 심신은 더러운 마약에 절여졌다.
제가 사실은 이 서브 하지 않았었는데
5,300만 국민들께 묻는다. 이것이 정녕 우리들이 원하는 사회인가?
열어봤습니다. 그리고 이곳저곳에.
우리는 역사의 후대에 어떤 업보를 남기고 싶은가? 만약 그때까지 우리 민족, 우리 국가가 남아있기나 한다면, 악인들은 마치 후일이 없는 것처럼 비열한 미소를 짓지만 역사가 우리가 목격하고 기록한다. 악의 세력의 끔찍한 폭압과 범죄 아래 서서히 질식되어 죽어간 수많은 무고한 피해자들의 목숨과 피가 하느님께 부르짖는다. 천멸중공, 하늘이 중공을 멸하리라. 한남동 돌격대장 조민식.